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수산항으로 나왔습니다. 자, 저번에 왔을 때는 고등어가 많이 나왔었는데요. 오늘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자, 내항 쪽에 고등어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그래서 내항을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고기 손질을 하시는 분이 계시네요. 내항에서 하셨는지 내항에서 하셨는지 알 수는 없으나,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우, 학꽁치를 많이 잡으셨네. 요거 좀 찍어도 돼요? <laughs> 유튜브인데 좀 찍어도 돼요?
뭐 찍어요?
<laughs> 아, 많이 잡으셔갖고.
다 떼긴 건데.
이거 안에서 잡으신 거예요? 밖에서 잡으신 거예요?
여기 안에.
아, 안에서? 아, 그거 좀 찍어도 되죠?
아, 저, 뭐야, 저기, 다 떼긴 건데 뭐.
아, 그래도. 자, 학꽁치가 내항이라서 사이즈가 좀 작고요.
잡은 사람들 많아요.
아, 그래요? 고등어도 좀 잡으셨네.
고등어도 새벽에 좀 나왔어요.
새벽에요?
몇 마리 나왔어요.
아, 예. 자, 새벽에 고등어가 좀 몇 마리 나왔다고 하시네요.
잘 안 돼요.
예. 자, 학꽁치는, 자, 요즘, 예, <laughs> 학꽁치는 요즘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작은 게 나옵니다. 사이즈가 작은 게 나오고요. 아침 이른 시간에 고등어가 몇 마리 나오기는 했다고 합니다. 아, 그런데도 낚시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네요. 자, 여성분들이나, 자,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내항에서 발판이 편안하니까 내항에서도 많이들 하시는데, 어종이 보시다시피 크지 않습니다. 자, 여기 낚시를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보시다시피 저 그물망이 있는데요. 고등어가 반쯤은 밖으로 나왔습니다. <laughs> 이렇게 작은 사이즈들이 나오고 있고요. 자, 많은 분들이 내항에서 낚시를 하실 수 있나 궁금해 하셔가지고 내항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자, 사이즈가 좀 작아서 저 망코가 그렇게 크지도 않은데 <laughs> 많이 빠져나갔다고 그러십니다. <laughs> 자, 이쪽에는 고기를 뭐 손질을 하고 계시나 모르겠습니다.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낚시하시는 분들은 계십니다. 내항에서 낚시하시는 분들, 좀 고기를 잡기는 하시는데 사이즈는 작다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낚시 하실 수는 있는데요. 뭐 좀 조금 학꽁치 아까 보셨듯이 학꽁치도 나오기는 합니다. 근데 사이즈가 멸치만 합니다. <laughs> 자, 그러니까 요 정도 알려드리고요. 저는 또 애항으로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시들을 하고 계시는데요. 애항입니다. 자, 오전 중에 9시쯤에는 낚싯대를 바다에 던지면 나왔다고 하네요. 예, 그만큼 많이 나왔다고 하고요. 지금 현재는 상황을 좀 살펴봐야 되겠지만 소강 상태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전에 일찍 낚시하신 분들은 많이 잡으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좀 나왔어요? 아, 그래요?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 <laughs> 그래도요. 예? 아, <laughs> 예? 자, 이 끝쪽에서도 좀 나와준 것 같습니다. 아, 예, 저기서 한 마리 올라오고 있네요. 자, 저 중간쯤에 자리를 좋은 데 잡으셨으면 많이 잡으셨을 텐데. 예. 자, 수고하십시오. 자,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귀퉁이 초입에서 낚시를 하셔갖고, 많이 못 잡으신 것 같고요. 자, 안쪽에 계신 분들은 좀 잡은 것 같아요. 오전 9시쯤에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아, 저 끝에도 올라오고, 아, 예, 떨어진 것 같아요. 아, 예, 올라왔습니다. 예, 저 멀리, 멀리 올라왔습니다. 아, 지금 시간에도 곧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저쪽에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제가 잡았냐고 여쭤봤더니 많이 잡으셨답니다. 근데 벌써 손질을 하셔갖고 냉장고 갖다 누우셨답니다.
저기 텐트 고기 냉장고에
예, 예. 아, 텐트에? 아, 예, 아, 그리고도 많이 잡으셨네. 아, 예. 아, 히트! 자, 또 올라왔습니다. 자, 요번엔 좀 사이즈가 좀 작은 게 전갱이 같아요. 고등어요? 아, 예. 자, 좀 작은 사이즈가 올라왔고요. 자, 이쪽도 끝쪽에서 멀지 않은 곳인데 여기서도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저기, 예, 곧잘 나오고 있네요. 자, 여기 계신 사장님은 오전에 쿨러를 채우고요. 손질해서 냉장고 갖다 놓으시고 또 낚시를 하시는데 잘 나온다고 합니다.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히트, 히트. 아, 예, 올라왔습니다. 자, 사이즈가 괜찮은 놈도 있고요. 좀 작은 놈도 있고요. 예, 아, 저 끝쪽에서 예, 고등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쪽으로 한번 이동해 봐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잡으셨고요. 아, 예, 여기는 두 분이 동시에 히트하셨습니다. 자, 여기 분 매달려 있고요. 그 옆에 분도 뛰었습니다. 뛰어가지고 안으로 집어 넣었고요. 자, 여기 분들, 아, 던졌습니다. <laughs> 저러다 놓치면 어떡하려고. 자, 두 분이 같이 오신 것 같아요. 같이 오셨는데, 동시에 예, 잡으셨네요. 자, 사람들이 조금 있어야지 밑밥을 많이 뿌려주고 여기저기서 밑밥 뿌려주기 때문에 예, 고기가 잘 안 도망가는 것 같습니다. 아, 많이 오신다고 너무 탈 것까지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저기 계신 분이 또 제가 아는 분 같기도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여성 조사님 또 히트. 아, 예. 여성 조사님들도 연속해서 계속 히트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또 대방동 사장님이 예, 계시네요. 제가 예, 남의 살림통을 함부로 열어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항상 허락해 주시니까 오늘 몇 통, 예, 잡으셨냐고 여쭤봤더니 두 통을 잡으셨답니다. 벌써 이 한 통을 갖다가 다듬어 놓으시고 또 한 통 잡으신 거죠?
다듬었어요.
아, 예. <laughs> 금방 왔는데 금방 잡아 올리시네. 자, 한 통을 채우고 손질하시고 또 한 통을 또 채우셨습니다. 예, 그래서 사모님 손질하실 것 같아요. 지금, 예, 사장님은 계속 잡으시고 사모님은, 예, 근데 사모님이 낚시를 더 잘하십니다. <laughs> 사장님은 한 3분의 1통 잡으셨을 것 같고 사모님이 한 통 반 잡으신 것 같아요. <laughs> 아, 예. 그런 사이 저쪽 끝쪽에도 올라왔고요. 자, 아침 9시 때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9시 때 많이 나왔다고 하시고, 그리고 청호동에 오늘 삼치가 비치긴 했는데요. 아주 많이 들어온 건 아닌 것 같고요. 이제 삼치도 이제 서서히 들어올 것 같습니다. 예? 아, 왜 계속 잘 나온다고요? 아, 예. 고등어가 계속 잘 나온답니다. 오전에, 아까 어떤 분은 오전에 좀 많이 잡으셨다고 하시는데, 여기 대방동 사장님이 계속 잘 나온다고 하시네. 자, 캐스팅. 자, 고등어나 이면수 뭐 이런 낚시들은 밑밥을 많이 주셔야 됩니다. 밑밥을 많이 주시고요. 카드 채비가 최고인 것 같고요. 카드 채비보다 상급 레벨이 그물 낚시입니다. <laughs> 자, 히트 또 히트. 금방 던지셨는데 또 히트. 예, 오늘은 워낙 잘 나오니까 그물 낚시 하시는 분이 안 계시네요. 자, 역시 손맛은 고등어 낚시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번 사이즈 좋습니다. 쑥 올라왔습니다. 자, 그런 사이 저쪽에도 한 마리 쑥 올라오고 있고요. 자, 수산항은 요새 태풍 때문에 제가 며칠 안 나왔는데, 계속 잘 나왔는지 어떤지 그 사이의 상황은 제가 모르겠습니다. 근데 오늘 와서 보니까 잘 나오네요. <laughs> 여기 사장님도 며칠 전에 오리에서 낚시하신 것 같은데 <laughs> 이쪽으로 피신 오셨습니다. <laughs> 황금어장을 찾아오셨네요. <laughs> 자, 어느 해는 동명항에 고등어가 엄청 들어오고, 또 어떤 해는 저쪽에서도 히트요. 청호동 방파제 고등어 엄청 들어오고, 또 올해는 수산항에 고등어가 엄청 들어왔네요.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밑밥을 많이 뿌려 주셔야 됩니다. 사람 꼬이는 곳에 고등어가 많이 나오니까, 그거 아시고, 너무 좀 붐벼도 붐빈 대로 낚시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쪽 저쪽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기 분은 놓치신 것 같아요. 자, 여기 사장님 금방 캐스팅하고 밑밥 뿌려주십니다. 자, 밑밥을 넉넉히 뿌려주시고 고기 모아놓고, 자, 바람은 좀 불고 있습니다. 캐스팅 하는데 지장은 좀 받고 있지만 요럴 때는 카고를 달아서 던지면 멀리 날아가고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 히트. 요건 좀 작은 놈이 올라왔네요. 좀 작은 놈이 올라왔고요. 자, 이번엔 시간이 조금 걸리네요. 자, 수산항에서는 5분 이상 고기가 안 남으면 소강 상태입니다. <laughs> 5분 안에 고기가 안 나오면, 예. 입질이 왔었던 모양인데. 자, 여기 여성조사님도 히트. 자, 예, 쑥 올라왔습니다. 자, 상황이 계속 잘 나온답니다. 또 어느 시간에 딱 끊칠지 모르겠지만 요즘 알 수가 없어요. 고등어가 들락날락해서 알 수가 없는데, 비교적 이 수산항에는 좀 오랜 시간 고등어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밑밥을 많이 쳐주고 계셔갖고, 아, 여기 사장님도 끊어졌네요. <laughs> 낚시만 끊어졌습니다. 너무 세게 당겼습니다.
뭐야?
자, 오늘 오랜 시간 그래도 수산항은 고기가 나와주니까.
몇 시간 탔어요.
자. 아, 여기 저 사람도, 조사님도 고기가 쑥 빠진 것 같아요. 금방 고기를 봤는데 낚싯대가 휙 뒤에 넘어와 있는 거 보니까 <laughs> 고기가 빠지면서,
소리도 해야지.
예, 고기가 빠졌습니다. 자, 우리 대방동 사장님은 재정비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런 사이 저쪽에서 고등어 한 마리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올라왔습니다. 좀 멀어서 작게 보입니다.
자, 여기도 히트 여성조사님, 두 분이 나란히 여성조사님인데, 예, 곧잘, 예, 손맛을 보고 계시네요. 자, 여기 우리 사모님도 남성조사님 아니시고요. 여성조사님이십니다. <laughs>
내 밑으로 던지라고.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